안녕하세요. 저기 산 위에 보이는 건물이 동구 도서관인데요. 밑에서부터 무작정 올라갔습니다. 가다 보면 미니공원과 사랑방도 있고요. 산하는 타고 올라온 것 같습니다. 사서 고생을 했습니다. 증산공원 입구랍니다. 알고 보니 이 입구로 오는 쉬운 길이 있었습니다. 자천역 삼 번 출구입니다. 엘리베이터도 있고요. 저희 새 주소 표시대로 따라갑니다. 이쁜 길이 나오지요? 안영복 선생님 표시대로 따라갑니다. 이건 모노레일인가요? 두 번을 갈아탑니다. 지도가 보이지요? 파란 표시가 도서관입니다. 증산공원 입구입니다. 바로 앞이 도서관이고요. 어때요? 참 쉽죠? 이젠 쉬운 길로 도서관 다녀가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합니다.